자, 아까 봤던 모형 친구 해보죠. 모형 친구. 이거는 뭐 이제 게임이라기보다는 퍼즐? 퍼즐 게임이라고 봐도 괜찮을 것 같고요. 뭔가 만드는 느낌도 날 것 같고. 오잉? 개방하시겠습니까? 개방합니다. 어, 이게 방탈출 게임인가요? 모형 친구가? 아니죠? 어, 이게 어떻게 되는 거죠? 부품 개수 일곱 개. 짠! 오. 짠! 짠! 오. 척척 들러붙습니다. 짠! 신기하죠? 짠! 아, 방탈출이란 게임이 있, 있어요. 그것도 재미있나요? 어, 이거는 위쪽, 여기 맞죠? 이거는 아래쪽. 짠! 현관문, 현관문 만들었어요. 괜찮은데? 게임이 어렵지 않고 나름 이렇게 만드는 맛이 있어요. 프라모델 조립 같은 거 해보셨죠? 네, 건담 같은 거. 그런 맛이 있네요. 자, 운동화. 오, 그, 어, 이게 딱 여기 모양이 맞는 건가요? 오, 맞네. 이게 맞을 거고, 밑창. 밑창은 여기에 맞으려나요? 안 맞네요. 아, 여기 있군요. 밑창. 그러면은 이게 여기 들어가겠죠? 짠. 이거는 이 뒤쪽으로 들어갈 건가요? 이렇게? 맞죠? 이거는 여기에. 네. 신발끈은 자, 여기.
이쪽 신발은 여기 아닐까요? 안 맞네. 이상하게요. 자, 신발끈 마저 채워주시고요. 여긴가? 여긴가? 어. 자, 여기. 자, 마저 신발끈을 만들어주시고, 자, 이렇게 맞죠? 이렇게 안 들어가네요. 어, 왜 안 맞을까요? 회전을, 회전을 시키, 아, 아니, 아니구나. 회전이 아니라 되돌리기의 버튼이었어요. 자, 밑창이 여기 들어가야 되는데 밑창이 안 들어가죠? 자, 이 신발을 먼저, 뒤쪽에 있는 신발을 먼저 만들고 앞쪽 걸 만들어야 하나요? 닿는 것 같은데 잘 모르겠네. 이게 왜 이러죠? 자, 그러면은 다시 해봅시다. 처음부터. 자, 저장 안 하고, 저장 안 할 건데 저장하고 나가는 것밖에 없어요. 자, 그러면은 그러면은 되돌리기도 되돌리기가 되긴 하네. 자, 되돌리, 되돌립시다. 되돌리고 이걸 먼저 만들 건데, 안쪽에 있는 거를. 자, 신발아 붙어라. 붙어라. 안 붙어요. 안 붙죠? 버그 아닌가요? 안 붙죠? 이상하죠 지금? 되돌려 보겠습니다. 되돌리고 이걸 먼저 달아볼까요? 이렇게, 아, 이거군요. 이렇게 달고 이걸 달고요. 이거 달고 밑창. 어, 이 밑창이 이게 완벽하게 달려 있어야지만 들어가네요. 자, 다 했어요 이제. 뭐가 좀 이상한 느낌이 들긴 하는데 찝찝함이 있어요. 아까 분명히 충분히 들어갈 모양이었죠. 근데 안 들어가는 게 좀 이상하긴 한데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되긴 했으니까. 자, 신발끈을 착착 붙여주고요. 오, 자, 운동화 깼습니다. 보상으로 은열쇠, 동열쇠, 아, 이렇게 동열쇠를 얻는군요. 꼈으니까, 깼으니까. 오, 이게 총, 그래서 현관문도 만들고 신발도 만들고 해서 집을 전체를 만드는 건가 보네요. 이번에는 수조를 만들 차례입니다. 수조. 이건가요? 이거 아니죠. 자, 바닥. 이거 같죠? 자, 바닥을 먼저 끼고요. 자, 바닥에 뭐가 있어야 할까요? 왠지 아니네. 어? 그렇군요. 먼저 이게 들어가네요. 다음에 발판? 돌판. 오, 여기 딱 돌 위치죠? 모양이. 돌 위치. 다음에 뚜껑? 뚜껑은 아직 차례가 아니에요. 자, 여기죠? 네, 여기 맞아요. 무언가 빠트린 부품이 있네요. 아하. 이 물고기는 이 빨간색에 꽂아주시고, 이 물고기는 노란색에 꽂아주시고, 뚜껑을, 뚜껑! 무언가 빠트린 부품이 있네요. 아, 이게 순서를 지켜야 되는 건가 보네요. 자, 바닥을 깔고 돌을 깔고 물고기를 달고 다음에 자, 채워졌죠? 이게 순서가 있네요. 순서를 안 지키면은 저렇게 경고 문구가 뜨면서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자, 만들어졌죠? 순서를 항상 지켜야 되는 것 같습니다. 자, 리뷰. 컨트롤, 게임 플레이 조금 답답했죠? 그래픽 최고. 아기자기한 프라모델 만들기입니다. 모형이, 어, 모형이 디자인이 잘 되어 있고 모으는 재미가 있어요. 음, 어, 조립의 순서나, 어, 신발을 만들 때 조립이 순서에 조립이 안 되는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조금 불편하네요. 재밌습니다. Good, good. 자, 마저 어, 만들던 거 마저 만들고요. 자, 수조까지 만들었고, 자, 신발장 만들 차례죠. 자, 신발장. 일단 바닥을 깔아야 돼요. 짠. 그 다음에 뭘까? 뭘까?
이거일 것 같은데? 어, 맞죠? 다음에 어허, 색깔이 들어가 있군요. 빨간 신발, 그죠? 노란 신발, 보라색 신발, 다음에 상판, 상판으로 이렇게 닫아줘야 되죠? 문도 닫아주고요. 자, 잘 닫았습니다. 그 다음에 우산걸이, 우산, 아, 구두주걱이군요. 우산이 아니라. 짠! 아, 만들어졌죠? 아, 이거 프라모델 하는 기분이에요. 진짜 프라모델 만드는 기분이에요. 느낌 좋습니다. 이제 힐링, 힐링 게임 같은 느낌도 들고요. 네, 느낌 괜찮아요.